단 하루를 살아도 사람답게 산다. 공자의 논어. 퇴근길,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무엇을 위해 달려왔을까요? 직장에서의 승진, 자녀의 성공, 안정된 노후. 이 모든 것이 과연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일까요? 제 친구 김 부장은 30년간 한 회사에서 성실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정년 퇴직 날 그가 제게 말했습니다. 이제야 알겠어. 내가 그동안 쌓아온 관계들이 모래성이었다는 걸. 회사에서의 인간관계는 마치 모래성과 같아서 직위라는 파도가 빠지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2500년 전 공자는 이미 이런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여한이 없다. 단 하루를 살더라도 진정한 인간다움을 깨닫고 실천하는 삶이 중요하다는 가르침입니다. 오늘 우리는 공자의 논어를 통해 직장에서의 관계와 은퇴 후의 삶에 대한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인의 실천, 관계의 진정성. 자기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말라. 퇴직한 박상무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회사에서 일의 달인이라 불렸지만 관계의 달인은 아니었습니다. 직위가 높아질수록 그의 주변은 점점 더 비좁아졌고 은퇴 후에는 더욱 좁아졌습니다. 어느 날 그는 우연히 만난 옛 부하 직원이 자신을 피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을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는 사람들을 자신의 성공을 위한 도구로만 여겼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관심과 배려 없이 맺은 관계는 퇴직과 함께 증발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관계는 어떤 토양 위에 심어져 있습니까? 모래 위의 관계는 어떤 바람에도 무너지지만 인이라는 단단한 토양 위에 심어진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게 뿌리 내립니다. 학습과 사색의 균형, 은퇴 후의 성장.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은퇴 후 처음 몇 달은 여행과 취미 생활로 즐겁게 보냈지만 곧 이 회장에게 허전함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평생 바쁘게 살아왔기에 갑자기 찾아온 여유를 어떻게 채워야 할지 몰랐습니다. 어느 날 그는 우연히 동네 도서관에서 철학 독서 모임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새로운 지식을 배우는 즐거움과 그것을 자신의 경험과 연결시키는 사색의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매주 모임에서 자신의 경험을 젊은 세대와 나누며 가르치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은퇴는 학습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공자는 70세에도 아침에 일어나면 배울 것이 있다면 저녁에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계속해서 배우고 성찰한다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성장입니다. 중용의 실천, 관계의 균형. 중용을 지키는 것이 가장 어렵다. 최 과장은 회사에서 팀장과 팀원들 사이에서 항상 중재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양쪽의 입장을 모두 이해하고 조율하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그는 아파트 주민회의에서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이웃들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입장만 고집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물이 양쪽 기슭을 모두 적시며 흐르듯 우리도 다양한 관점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공자의 중용은 단순한 타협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황에 따라 적절한 균형점을 찾아가는 지혜입니다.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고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이런 중용의 자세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효의 현대적 의미, 관계의 순환. 부모를 섬김에 있어 그 뜻을 알고 섬기는 것이 진정한 효이다. 정 부장은 치매로 고생하는 어머니를 10년간 돌보았습니다. 가끔 어머니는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화를 내기도 했지만 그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습니다. 어머니가 나를 알아보지 못해도 괜찮아요. 내가 어머니를 알아보니까요. 어릴 적 내가 열이 나서 밤새 울 때 어머니는 내 이마에 손을 얹고 밤을 지새웠어요. 이제는 내가 그 손을 잡아드릴 차례입니다.
효는 단순한 봉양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는 주고받는 것이며 우리는 젊었을 때 받은 사랑을 나이 들어 다시 돌려주게 됩니다. 이것이 삶의 아름다운 순환입니다. 신뢰의 가치, 관계의 기반. 말에 신뢰가 없으면 일이 성립되지 않는다. 한 동네에서 40년간 철물점을 운영한 이 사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항상 정직하게 장사했고 손님들에게 필요 이상의 물건을 팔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더 비싼 상품 대신 손님에게 정말 필요한 저렴한 상품을 추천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손해보는 것 같았지만 결국 그 정직함이 평생의 단골 손님을 만들었습니다. 신뢰는 하루아침에 쌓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번 무너지면 다시 쌓기 힘듭니다. 공자는 신뢰를 모든 관계의 기반으로 보았습니다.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약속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이런 신뢰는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군자의 삶, 관계의 품격. 군자는 화합하되 같지 않고 소인은 같지만 화합하지 않는다. 김 이사는 회사에서 언제나 자신의 원칙을 지켰지만 다른 사람의 의견도 존중했습니다. 그는 회의에서 자신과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의 말에도 귀 기울였고 때로는 자신의 생각을 바꾸기도 했습니다. 물은 모양이 없지만 어떤 그릇에도 담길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물의 강함입니다. 우리도 원칙은 지키되 유연하게 다른 사람과 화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공자가 말하는 군자는 자신의 소신을 지키면서도 다른 사람과 조화롭게 지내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관계의 품격입니다. 은퇴 후에도 이런 자세는 우리의 인간관계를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우리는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직장에서의 권력과 지위에 기반한 관계는 퇴직과 함께 사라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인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진정한 관계는 은퇴 후에도 계속됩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 말은 우리가 매일을 의미 있게 살아야 함을 일깨웁니다.
모래성 같은 관계가 아닌 단단한 바위 위에 지은 관계를 만들어 가십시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제 우리는 직장에서의 역할이 아닌 진정한 자아로 다른 사람과 만날 수 있습니다. 단 하루를 살아도 인을 실천하고 학습과 사색의 균형을 찾으며 중용의 지혜를 행하고 효를 다하며 신뢰를 지키는 삶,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사람다운 삶이 아닐까요? 오늘 하루 당신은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그 관계는 모래 위에 있습니까? 아니면 단단한 바위 위에 있습니까? 단 하루를 살아도 사람답게 산다. 공자의 논어가 전하는 이 지혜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내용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